생각나 바라만 봐도 좋았던
늘 이렇게 설렘이 변치 않으면 추운 겨울날도 따뜻해지나 봐. 내 주머니 속 작은 네 손처럼.
눈이 내리면 네가 더 좋아.
서서 부를까?
하얀 추억이 따라오잖아 전부. 내일이 오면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baby.
추운 날에도 네가 더 좋아. 포근한 맘이 날 반기니까 love you. 내일이 오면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baby. 말할게 다시 또 눈이 내리는 날에 널 향한 내 마음을 감출 수 없다고 살짝 붉어진 너의 두 볼처럼.
눈이 내리면 네가 더 좋아. 하얀 추억이 따라오잖아 전부. 내일이 오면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baby.
추운 날에도 네가 더 좋아. 포근한 맘이 날 반기니까 love you. 내일이 오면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baby. <laughs> 아, 이렇게 생으로 불러보기 또 처음이네.
이게 뭐야?
이게 뭐지?
군인 축하 무대 같다고.
아, 군인 춤.
언제죠?
지금. 하나, 둘, 셋.
눈이 내리면 네가 더 좋아. 하얀 추억이 따라오잖아 전부.
내일이 오면 가볍게 떠나자 어디든 함께라면 좋아.
네가 더 좋아. 모든 순간이 소중한 선물 같아.
내일이 오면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baby. 안녕. Merry Christmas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